안녕하세요. 오늘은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관한 최신 연구와 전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특히 간헐적 단식과 제이형 당뇨병 관리에 초점을 맞춰볼 예정인데요. 이 주제가 왜 중요한지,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함께 탐색해보겠습니다. 먼저 간헐적 단식이란 무엇일까요? 간헐적 단식은 식사와 단식을 번갈아 가며 하는 식습관입니다. 이 방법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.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간헐적 단식은 신체의 대사 과정을 변화시켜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. 제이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ADVANCE 연구에서는 혈당과 혈압의 철저한 관리가 당뇨병 합병증 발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중요하다는 사실이 강조되었습니다. 이 연구는 특히 글리클라지드 엠알과 같은 약물을 사용하여 혈당 조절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혈관 보호에 효과적임을 보여줍니다. 오늘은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대한 현대적 접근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본 영상과 관련하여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참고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